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가 이십삼 일 통화정책방향회의에서 기준금리를 연 이 점 오영 퍼센트로 유지했습니다. 육이칠 대책과 구칠 대책에도 서울 집값 상승세가 잡히지 않아 십십오 대책까지 나온 상황에서 섣불리 금리를 낮춰 영끌과 주택가격에 기름을 부을 이유가 없다고 판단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올해 상반기에 네 차례 회의 중 이월과 오월 두 차례 인하로 완화 기조를 이어갔지만 하반기 칠월과 팔월에 이어 후반까지 삼 차례 연속 금리를 동결한 것은 부동산 시장을 많이 의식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하지만 대출 한도를 이억에서 육억으로 묶어놓은 상황에서 금리 인하가 부동산 시장에 끼치는 영향은 크지 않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오히려 가산금리를 올려 높은 대출금리를 유지하고 있는 은행권의 영업이익만 늘릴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대출이자가 부담되는 자영업자와 서민들을 위해 다음 금통위에서는 금리 인하가 결정되길 기대해봅니다.